삼영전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영전자는 전액 콘덴서를 만드는 회사예요. 우리나라에서 전액 콘덴서를 만드는 회사는 삼화전기, 삼영전자 두 개 회사가 있습니다. 두 개 회사가 전액 콘덴서를 대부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액 콘덴서가 뭐냐라는 개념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어요. 뭐냐면 어, 단기적으로 충방전을 하고 직류의, 직류와 교류 전환을 하면서 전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게 콘덴서의 역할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저희는 엠에이씨씨란 개념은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그거는 세라믹 콘덴서, 반도체 기반으로 만드는 콘덴서예요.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어, 반도체 기반으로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휴대폰, 노트북, 뭐 태블릿 이런 데서는 저전력 그리고 되게 작은 부품 그런 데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엠에이씨씨라는 세라믹 콘덴서는 이제 다른 회사들이 이제 그런 역할을 초정밀 쪽으로 만들고 있고요. 전액 콘덴서는 역할은 똑같지만 차이점이 뭐냐면 일단 용량이 커요. 그리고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저렴해요. 그렇기 때문에 부피가 큰 데 들어갑니다. 어디 들어가냐면 가전에 들어가요. 청소기, 청소기, 냉장고, 티비 그런 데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이 없죠. 요즘에 뭐 에이아이 관련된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이 회사는 굉장히 저평가를 보이고 있어요. 어, 가전에 들어가는 평범한 부품이네. 그러면서 관심이 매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은 꾸준히 버는데 관심이 없으니까 저평가를 보이고 있죠. 어떻게 저평가를 보이냐면 피비알은 영 점 사 배예요. 물론 알오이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비알이 싼 건 맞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 회사가 두 개밖에 없는 이유는 기술적인 것도 있겠지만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알오아이씨? 신규 기업이 들어, 들어오기에는 사실 경제적인 이제 현금 회수가 좀 되기에는 힘들죠. 그래서 이게 아, 알오아이씨라는 개념 모르신 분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Return on Invested Capital입니다. 투하 자본 대비 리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자해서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느냐. 그랬을 때 이 부분이 낮다라는 거는 신규로 사업을 펼쳤을 때 그만큼 투자 금액은 큰데 수익이 나는 거는 조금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치 산업적인 효과가 있고 이미 구축된 사업자들이 사업을 영위하는 거지 새로 들어오기에는 그렇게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두 개의 기업이 거의 대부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사양산업이고 뭐 사양산업은 아니지만 사양산업처럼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를 보이고 있는 이유는 가전에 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이 회사는 재무적으로 엄청난 저평가를 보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지금은 조금 더 올랐겠지만 시가총액 천구백억 정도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순현금은 이천칠백삼십억입니다. 무슨 얘기냐? 이 회사는 회사 안에 있는 통장 잔고, 바로 인출할 수 있는 통장 잔고가 이천칠백억이 있어요. 근데 시가총액은 천팔백억이에요. 천구백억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재무적으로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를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는 뭐 성장 그런 관점을 떠나서 말도 안 되게 저평가를 보이고 있다라는 개념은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해 콘덴서는 가전에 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올해는 변화가 좀 나타나고 있어요. 반도체 쪽 전해 콘덴서 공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내용은 이 삼형전자라는 회사보다 동종기업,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동종기업이 훨씬 더 영향력이 크고 더 많이 주가도 움직였어요. 이유는 반대, 반도체용 전해 콘덴서의 capa가 다섯 배 정도 차이 나요. 이제 동종기업이 삼형전자보다 한 다섯 배 정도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효과가 있고 더 많이 시장에서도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은 같아요. 내용이 뭐냐면 뭐 요즘에 계속 얘기가 되고 있는 에이아이 서버, 이제 아무래도 그 서버 쪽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어, 기능들이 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연산량이 많아지는 거죠. 연산량이 많아지면 전력량이 높아져요. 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도 그 상면 공간에서 과금하는 경우, 그 뭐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상면 공간에서도 그 과금을 하지만 전력량에 따라서도 과금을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수익이 계속 올라가는 구조는 공간적인 측면은 계속 늘리지 않잖아요. 근데 전력량이 상승하기 때문에, 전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격을 계속 과금을 많이 하게 되는 건데, 이거는 과거에는 그냥 데이터량이 올라가니까 그 양에 비례해서 어느 정도 전력량이 올라갔는데, 이제는 좀 더 좀 그림을 크게 그리는 거죠. 에이아이 관련된 어떤 계산들이 많아지다 보면 연산 작업이 많아지니까 그만큼 데이터 센터에 과부하 걸리고 그만큼 전력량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고, 이것 때문에 전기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도 많이 올랐고 실적도 오른다. 약간 이런 전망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센터 내에서 저장 장치는 지금까지 어, 물론 다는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거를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많이 썼었어요. 근데 이젠 다 에스에스디로 바뀌는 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는 상대적으로 용량이 큽니다. 그리고 가격이 훨씬 싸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를 만들 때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과거에는 에이치디디를 썼던 경우가 꽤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 앞으로는 중요한 건 전력이 문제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저전력으로 이 모든 걸 처리할 수 있는 에스에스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거죠. 서버 내에서. 그래서 에스에스디 서버를, 서버용 에스에스디를 이제 공급함에 있어서, 그럼 서버용 에스에스디를 만들 때 전원 공급에 필요한 여러 가지 콘덴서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게 전해 콘덴서가 들어가요. 왜냐하면 전원 공급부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에스에스디마다 다른데 어디에는 뭐, 뭐 예를 들어서 그 이게 가격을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기존에 있던 전액 콘덴서 대비는 가격은 훨씬 비쌉니다. 그 부분이 몇 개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에스에스디용 전액 콘덴서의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어, 삼형전자 말고 삼형전자 동종기업은 이미 주가가 좀 많이 움직였고요. 그런 것 때문에 반도체용 전액 콘덴서 공급이 이제 많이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반도체용 전액 콘덴서 공급이 많이 증가할 것 같고요. 내년은 또 다른 얘기가 나와요. 이게 동종기업은 반도체 쪽에 많이 집중하는 반면 삼형전자는 자동차 쪽에 좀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하이브리드 콘덴서를 만들 건데, 하이브리드 콘덴서가 뭐냐면 하이브리드 자동차에도 들어가고요. 전기차에도 들어가요. 기존에 있던 전액 콘덴서는 용량은 높아요. 하지만 내구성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에 들어갔을 때 뭐 십 년, 이십, 이십, 이십 년씩 버티려면 보통 고체 콘덴서를 썼거든요. 고체 콘덴서가 내구성이 좋으니까. 근데 고체 콘덴서가 과거의 차량들은 어느 정도 적용되지만 전기차 하이브리드카 가면 용량이 올라가요. 그걸 버티기 쉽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콘덴서를 이제 내년부터 공급하게 됩니다. 참고로 한국에서는 지금까지 하이브리드 콘덴서는 거의 전량 일본에서 수입을 많이 해왔던 거예요. 그거를 이제 내재화시킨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시설 투자를 하고 내년부터 라인을 만들면서 쭉쭉쭉 이제 capa를 증설하고 하이브리드 콘덴서에 대한 실적을 올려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하이브리드 콘덴서의 공급 비중이 올라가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이 속도가 생각보다 천천히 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 아직도 대부분의 실적은 가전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 회사는 굉장히 저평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피비알이 영 점 사 배고요. 순현금이 시가총액보다 더 많아요. 일단 저평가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올해는 반도체 쪽에서 실적이 조금 개선될 거고, 그리고 내년 이후부터는 하이브리드 콘덴서에서 실적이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공부해 볼 만한 기업입니다.